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눈밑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원장님, 하안검 수술이 뭐예요? 눈밑 지방 재배치는 또 뭐지? 이런 고민들 많이들 갖고 계시죠? 걱정 마세요. 오늘 이 두 가지 수술의 차이점을 좀 쉽게 풀어드릴게요. 저는 팩트만 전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용현입니다. 하안검 수술은 눈 밑 피부에 좀 주름을 펴주는 수술이에요. 처진 피부를 제거하고 좀 팽팽하게 만들어주죠. 반면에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눈밑에 좀 볼록한 부분을 좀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이 둘 다 눈밑을 좀 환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이지만 가장 큰 차이는 피부를 좀 자르느냐 마느냐 그 차이입니다. 하안검 수술은 피부를 좀 잘라내고 눈밑 지방 재배치는 눈 안쪽으로 절개를 해서 피부를 자르지가 않습니다.
그럼 원장님, 하안검 수술과 눈밑지방재배치 수술 중 어떤 게 더 좋은 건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어떤 게 더 좋다기보다는 여러분의 눈 상태에 따라 선택해야 합니다. 하안검 수술은 주로 피부가 좀 많이 처져 있는 경우에 좋아요. 주로 40대 후반부터 60대 분들이 좀 많이 받으시죠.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은 눈밑이 좀 볼록하게 튀어나왔을 때 좋아요. 보통 20대부터 50대까지 폭 넓게 좀 받으시는 편이에요. 특히 젊은 분들 중에서도 눈밑이 좀 꺼져 보이거나 좀 다크서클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가장 많이 찾으십니다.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은 지방을 제거하진 않으시고 재배치만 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은 재배치만 하지만 때로는 지방을 조금 제거하기도 해요. 재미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거울 앞에서 좀 활짝 웃어보세요. 웃을 때 눈 아래가 더 볼록해진다면 지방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이런 경우엔 지방을 조금 제거하고 재배치를 해야 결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눈밑지방 재배치나 하안검 수술을 할 때 미세지방 이식을 추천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어떤 경우인 거예요?
미세지방 이식은 마치 케이크 위에 생크림을 바르는 것처럼 눈밑을 더 매끈하고 좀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특히 두 가지 경우에 좀 추천드려요. 첫 번째, 좀 눈이 꺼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으신 분들. 두 번째, 좀 다크서클이 좀 심하신 분들. 미세지방 이식을 하면 눈밑이 더 환해 보이고 다크서클도 덜 보이게 돼요. 피부 아래에 지방층을 만들어 혈관이나 색소가 덜 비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미세지방 이식은 보통 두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수술 후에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뒤에 한 번 더 해드리는데 이때는 마치 필러 맞듯이 빠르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집에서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거울 앞에 서 보세요. 그리고 눈 밑 피부를 손가락으로 살짝 당겨 보세요. 피부를 당겼을 때 눈밑이 훨씬 좋아 보인다면 하안검 수술이 좋을 수가 있어요. 피부를 당겨도 별 차이가 없다면 눈밑 지방 재배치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20, 30대이시고 다크서클이 고민이시라면 눈밑 지방 재배치와 미세 지방 이식을 함께 고려해 보세요. 40대 이상이고 피부가 많이 처졌다면 하안검 수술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건 그냥 간단한 체크일 뿐이에요. 정확한 진단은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안검 수술과 눈밑지방재배치, 그리고 미세지방이식까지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을 알아봤죠. 기억하세요. 어떤 수술이 좋고 나쁘다기보다는 여러분의 눈 상태에 맞는 걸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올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팩트만 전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용현이었습니다.